저는 공공운수노조 2030 night walk 진행을 맡게 된 의료연대본부 서울지부 서울대병원분의 유지원 조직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동지들은 어떤 꿈을 꾸고 계십니까? 우리의 꿈을 서로 모으고 그 꿈을 향해서 더 큰 투쟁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투쟁! 하나, 둘, 셋, 투쟁!
사실 이제 노조 활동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 전에는 이제 집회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참여형으로 하니까 부담도 덜고 오히려 자연스럽게 다른 분들도 만나게 돼서 자연스럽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교통공사에서의 메시지인데 PSO 저희가 국가에서 하는 무임수송 비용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지라는 내용의 메시지입니다.
뭐 되게 자유롭고 어떻게 보면은 즐길 수 있는 집회 문화가 어떻게 보면 젊은 층을 공략할 수 있는 그런 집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참 좋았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할 때 하는 거예요. 자, 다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